안녕하세요, 레드입니다. 오늘은 블럭 숨바꼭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0.15.0 이상이어야 합니다. 꼭. 그러면 안 됩니다. 안 그러면. 네, 그럼 일단 들어가 볼까요? 여기 무비즌이 가리키는 곳 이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포트는 그대로 놔두세요. 이거 포트 주소를 클릭하면 bh.inpvp.net 이라고 치면 돼요. 완료를 하고 이름은 아무거나 적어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서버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생깁니다. 들어가 보면 네, 빠밤. 네, 여러 사람들이 네, 여기가 이 다이아몬드가 블럭헌트고요. 여기가 블럭 숨바꼭질이고요. 여기 맨 처음에 있는 건 TNT런이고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스카이월드, 이거 둘이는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고, 이건 마찬가지로 아까 말했던 거 블록헌트. 이거는 아무리 들어가려고 해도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줘서 이거는 들어가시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그러면 이상으로 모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블럭 숨바꼭질 하는 거 꼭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 나 대박. 그러면 뿅.